안녕하세요. 뉴국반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4년도 한국의 외국인 건강보험에서 중공인 대상 재정흑자 비율이 겨우 0.64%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를 금액으로 고려하면 중공인이 2024년도 납부한 9,369억 원 중 불과 55억 원인 것입니다. 반면 미국인은 한국 건강보험에 1,478억 원을 납부하고 급여비는 657억 원을 수급받아 그 재정흑자 규모는 821억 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국정감사에서 정은경이 중공인 건강보험이 55억이나 흑자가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중공인의 건강보험 부정수급은 중공인이 퇴사한 이후 사업주가 늑장신고를 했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국민의힘이 가짜뉴스로 혐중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6월 국민의힘 서영욱 의원에 의해 공개된 2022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국가별 외국인 건강보험 비용 비교 자료를 살펴보면 2024년도 건강보험 비용 기준 중공인 대상 납부된 보험료는 9,369억 원이었으나 지출된 급여비는 무려 9,314억 원이었고 이로 인해 중공인 대상 재정흑자는 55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인 대상 납부된 보험료는 총 1,478억 원이었으나 지출된 급여비는 657억 원이었기 때문에 미국인 대상 건강보험 재정흑자는 821억 원이나 되었습니다. 한편 중공인에 대한 건강보험 흑자액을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와 비교해도 너무나도 적은 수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납부액은 중공에 비해 12분의 1 정도이나 인도네시아의 급여비는 중공에 비해 무려 12.9배인 것으로 보아도 중공인은 여전히 한국의 건강보험을 통해 한국의 의료 혜택을 남김없이 챙겨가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앞의 자료를 이용해서 납부보험료 대비 흑자액 비율을 계산하여 표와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여기에서 중공인에 대한 건강보험 납부보험료 대비 흑자액 비율은 0.59%에 불과하여 그래프에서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미국인에 대한 흑자액 비율은 이보다 100배에 가까운 94.6배에 달하기 때문에 막대 그래프가 아주 잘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중국인을 포함한 납부보험료 대비 흑자액 비율은 2.7%에 불과한 반면 중국인을 제외한 납부보험료 대비 흑자액 비율은 이보다 24.6배인 65.4%에 달하는 것으로 명확한 차이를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비록 중공인에 의한 건강보험 적자가 흑자로 전환되었다고는 하지만 중공인에 대한 납부보험료 대비 흑자액 비율이 불과 0.59%인 것을 볼 때 한국의 의료 서비스에 대한 중공인의 수탈은 여전히 심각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은경의 발언은 한국의 보건복지부 장관으로서 한 말이 아니라 단지 중공인 혹은 중공공산당의 입장을 대변하기 위한 것처럼 보인다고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그것이 현정점의 입장이겠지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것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뉴국반 드림.